그런 게 참 중요하죠.
네. 야, 이번에는 팀금천 대 김태인짐.
자, 네. 네. 김태인짐, 네. 코치님들이 네, 다 오셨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저희 막내 아들이 지금 집에서 한마디를 보냈어요.
네.
김범찬 개세네 라고, 김범찬 개세네 라고.
<laughs>
김범장.
주막, 주막 가했던 선수 있죠.
네.
아.
네.
네네.
<laughs> 자, 보고 있는 거죠.
<laughs> 아, 보고 있군요.
<laughs> 네.
네.
아.
자,
어, 바로 태클로 넘겼습니다.
오,
네네.
김태인짐의 김동규 선수가
네.
네.
어, 벽으로 가려고 하니까 바로 사이드로 지금 오, 오, 등을 눕히는, 야,
오.
네네.
오, 와, 주짓수 실력이 상당, 상당히 좋습니다.
어, 네네네.
김동규 선수.
아니, 이번 경기는 둘이 다게스탄 급식들 같은데요.
아, 네네네.
오, 예.
이야, 잘합니다.
어, 이 sprawl이, 네.
옆, 옆으로 빠질라, 오, 예.
오,
오!
앞목에서 또 돌려주고, 오, 또 옆으로, 옆으로
네.
오, 롤링.
돌렸어요.
<laughs>
와, 정예담 선수도, 야, 레슬링 기본기가 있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네.
sprawl하고 역으로 앞목 잡았습니다.
네.
네네.
야, 앞 뒤로 끌고, 오, 똑같이 정예담 선수도 또 하고 있어요.
어, 또, 어, 네네.
어, tap tap tap, 그만, 그만.
아, 맞습니다.
어, 네, 네, 네,
저렇게 안 되면 탭을 바로 쳐줘야 돼요. 네네.
네.
네, 네. 아, 이게 그 팀금천 선수들이 이 닌자 초크를 다 장착을 하고 있네요.
네네. 아, 네네. 숙이면 바로 들어오네요.
예.
네.
네.
자, 아, 순식간에.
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바로 탭을 쳐서.
네네.
예.
오, 지금,
이게 시합을 하는 분들은 잘 모르거든요. 내가 기절할 상황인지 아닌지가 잘 몰라서
네.
네.
흥분하면.
맞습니다. 특히 미성년자들은, 네.
네.
이 자기의 limit를 잘 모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지금 저 너무 빨리 흘러가서 지금 다시 한번 보니까 정예담 초딩이에요.
네. 네네네네.
초딩이 중딩을 또 이겼어요.
네네.
아, 그렇네요.
어, 오늘 이 동생들의 초딩들의 반란이
네.
그렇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저 초딩 동생이 저번 시합 때 엄청 잘했거든요.
어,
네.
어,
저번에도 중학생을 잡았어요.
어, 어, 아, 참.
네.
야,
네. 기억나십니까? 막 난타전하고 막. 네.
오, 야, 대단합니다.
네.
참, 야, 이게
예, 요런 친구들은 진짜 체육관에서 어찌 보면 삐뚤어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그럼요.
어, 이 친구들이, 이- 어, 이런 친구들이 약간 나중에 삐뚤어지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요.
큰일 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네.
그리고 이제 저런 친구들을 보면서 이제 롯데월드나 에버랜드에 가서 저런 애들하고 이제 어깨빵이 됐을 때 눈을 깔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네네.
<laughs>
초딩.